자, 2차 방정식이 뭘 갖는데요? 중근을 갖는데요. 그러면은 x제곱의 계수가 1이면 바로 이것을 2로 나눈 다음에 제곱한 게 얘가 나와야 되지. 근데 지금 x제곱의 계수가 1이 아니야. 그러면은 얘를 우리가 제곱꼴로 고쳐봐요. 3x의 제곱을 하면 9가 되지? 1은 1의 제곱이지요? 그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2배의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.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6x가 되어야 되지. 즉 k 빼기 1이 6이 될 수도 있고요. K 빼기 1이 마이너스 6이 될 수도 있어. 그런데 양수 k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걸 말하는 거지. 그래서 k는 얼마가 된다? 7이 된다. 2차항의 계수가 1이 아니고 2차항과 상수항이 제곱꼴로 변경이 나타낼 수 있을 때는 요걸로 해주면 돼.